Merry Christmas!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구세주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는 구주가 이 땅에 오셨을 때 배경과 함께 의미를 어, 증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주제로 말씀 증거합니다. 기쁜 소식이 이 땅에 임했고 이것은 하늘의 영광, 땅에는 평화가 될 것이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위해 주셨지만 이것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선순환이, 축복의 순환이 이어지는 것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기쁜 소식은 일상에 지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시작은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여기에 목자들은 양의 주인이 아니라 양을, 양 주인들은 따로 있고 양을 어, 관리해주면서 관리비처럼 사례를 받는 그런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입니다. 양 주인이라면 자기 양을 위해서 밤에 잠을 못 잔더라도 걱정할 게 없지만 여기에 목자들은 수많은 양떼들을, 부자들의 양떼들을 관리하면서 거기서 새끼가 나게 되면 거기에 얼마나 사례를 받고, 만약에 양떼를 잃게 되면 오히려 뭐 과태료나 벌금을 내거나 손실을 보충해야 되는 참 힘든 잡입니다. 즉 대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는데, 그런데 이들의 일상이 지금 밤에 추운 곳에서 인간의 본능인 잠도 못 자고 추위에 떨면서 자기들의 생활을 위해서 양떼를 지키는 그런 가장 빈궁한 상태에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누구에게 보냈냐면 힘들고 어렵고 낙심하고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냈던 것입니다. 이 약하고 연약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천사들을 보니까 그들은 놀라서 죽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크신 메시지를 왕궁이나 귀족들에게 먼저 보내지 않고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곳에서 보냈는지의 의미를 돌이켜보면, 하나님은 가장 낮은 곳, 사람 대접받지 못하는 힘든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귀하게 보고 있으심을, 그리고 가장 낮은 곳에까지 하나님은 사랑하심을 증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은 권력을 잇고 유명하고 부유한 사람들만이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참된 목자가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세상적으로 세상의 권력을 다 가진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면 그들은 길 잃은 양떼같이 그들은 궁핍할 것이고 때로는 이리나 사자나 곰에게 잡아먹히는 슬픈 운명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이스라엘의 어린 양의 참된 목자임을 증거하기 위해서 양떼를 지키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보는 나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참된 목자라는 것입니다. 참된 목자가 없으면 양들은 굶어 죽거나 해를 당하게 없습니다. 성탄절의 기쁨은 참된 목자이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우리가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참된 목자가 이 땅에 왔는데 사람들이 해야 될 것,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해야 될 것은 들으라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왔는데 놀라서 도망가고 천사들의 얘기를 듣지 않으면 아무리 천사가 수백 번 나타나서 하나님께 예비된 축복을 주려도 그는 받지 못합니다. 들으십시오. 너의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나와 여러분이 이 성탄절 절기를 맞이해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우리 주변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많은 것들이 급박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 앞에 잠잠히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들으셔야 됩니다. 이 목자들이 혼돈된 상황에서 가장 잘할 만큼 칭찬받았던 것은 두려움을 떨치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두려움과 초조함이 있으십니까? 그것을 떨치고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까? 이것은 이렇게 두려움에 있을 때, 가장 대표적으로 두려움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또 다른 사람의 예를 듭니다. 요셉이죠. 요셉은 정혼하기 전까지 마리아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윤례 때문에 거룩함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사랑하고 정혼한 마리아가 배가 불러서 잉태했습니다. 얼마나 놀랬고 얼마나 배신감과 낙심이 있었겠습니까? 그럴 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의 삶에 혼돈과 두려움과 초조함이 낙심이 되면 문제를 해결하려고 동분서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으셔야 됩니다. 요셉이 얼마나 당황하고 낙심했을까요?
그런데 요셉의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는데 꿈인데도 사람은 본질적으로 안 들을 수 있는데 요셉이 청종합니다. 들었습니다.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꿈이라 할지라도 이 말은 현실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어떻게 남자와 여자가 함께하지 않았는데 아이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믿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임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요셉은 순종했던 것입니다. 지금 이 성탄절에 나와 여러분이 필요한 것은 변화 많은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순종하십시오. 뭘 순종할까요? 우리를 위해서, 나와 여러분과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구주가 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크시겠습니까? 구주가 이 땅에 오신 그 감격과 중요성이 크겠습니까? 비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 그리스도는 문제의 주가자요, 공의의 심판자요, 영원한 사랑의 증거이기 때문에 우리의 문제는 태양 앞에 한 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점도 아니죠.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금 문제가 있을 때 지금 돌아보는 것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 구주가 이 땅에 나셨다는 것을 돌아보고 확신하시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기뻐하십시오. 구주가 우리를 위해서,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있을 때 그냥 하나님은 이를 버리시고 팽개치시는 분이 아니라 관리하시고 보호하십니다. 늘 작은 목자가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이 앞으로도 선하게 인도하실 겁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잠시 승리했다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 우쭐할 필요가 없고 지금 잠시 더디거나 실패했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이가 났을 때 그 당시에 헤롯 왕이 아이들을 잡아 그 당시에 메시아가 태어났다는 얘기를 듣고 아이들을 잡아 죽이는 인류 역사상 끔찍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계셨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와 갓 태어난 우리 예수님을 피하게 했습니다. 애굽으로 피하게 해서 그것 또한 꿈의 말씀으로 했는데 요셉은 또 순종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예물보다 낫습니다. 말씀을 들으십시오. 말씀을 듣기 위해서 여러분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여러분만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영광과 영광을 드리는 것이죠. 목자들이 두려워했죠. 양을 치는 목자들이 이 땅에 그리스도가 나왔다, 메시아가 나왔다 할 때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왕궁에서, 아니, 왕자로 아니면 높은 그 당시에 귀족의 집안에 태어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입니다. 가장 뛰어났다는 동방 박사들도 어디로 찾아왔습니까? 왕궁으로 찾아갔습니다. 메시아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천사들이 전혀 이해하지 못할 엉뚱한 얘기를 합니다. 왕궁이 아니라 구유에 짐승들의 먹이를 들은 그 그릇의 구유에 아기가 놓여 있다. 이것이 너희들에게 표적이다. 표적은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표적이 아닌 하나님이 만들고 하나님께서 예비된 것이 표적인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이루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진행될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달라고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방법의 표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또한 목자들이 순종을 합니다. 이해할 수 없죠. 동방의 박사들은 예물을 들고 왕궁을 찾아가서 아주 문제가 생겼는데 이 양치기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면 그렇게 하실 거라고 믿고 갑니다. 그러면서 이 예언된 말씀이 일어난 것이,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죠. 이는 한 아기에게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아멘. 모습은 아기 예수지만 그의 실존하는 모습은 영원한 하나님과 동격이며 이 땅을 다스리는 평강의 왕이고 정사를 다스릴 수 있는 아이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날 것은 예언이 지금 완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듣게 되면 우리를 향한 예언과 섭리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로 인하여 소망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함께 왔을 때 수많은 천사들이, 천군과 천사들이, 양치기 목자들은 심장마비 걸리지 않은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갑자기 천사장이 나와서 얘기한 후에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께 나왔죠. 왜 천사들이 나올까요? 아기 예수의 권위가 이 수많은 셀 수 없는 천군보다 크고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천사 한 명이 전 세계를 제패한 앗수르 제국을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을 멸절시키며 앗수르란 제국이 멸망했습니다. 앗수르 제국의 애굽 제국만큼 큰 제국이 멸망했는데 지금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서 천사 한 명이 아니라 수많은 허다한 천사들, 그만큼 크고 위대하시고 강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나오니까 그들이 외칩니다. 하나님 뜻이 뭐였습니까? 땅에는 평화지만 하나님께는 영광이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에겐 기뻐하는 사람의 평화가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얻은 평화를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께 영광을 보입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마치 우리를 둘러싼 거짓과 왜곡의 안경을 벗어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이 은밀히 우리에게, 공공연하게 우리에게 예비됐던 하나님의 뜻들을 보게 됩니다. 이 성탄절에 하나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이들은 순종하는 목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달려가자. 이제 베들레헴에 일어난 일을, 베들, 예루살렘이 아닌 베들레헴이죠. 생명의 떡집인 베들레헴으로 가자. 우리에게 알리신 이 바를 보자. 말씀을 받으시면 행동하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응답될 줄 믿고 확신하시고 담대하십시오. 소망을 가지십시오. 혼자만이 아니라 함께 나누셔야 됩니다. 복을 얻지 못하면, 간구해도 복을 얻지 못하면 혼자 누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빨리 가서 우리에게 단어 두 개를 시고 우리가 함께 빨리 행동하십시오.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베들레헴이 예루살렘보단 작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아이를 찾기 위해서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 열심히 문을 두드리며 아이를 찾았을 것입니다. 찾으셔야죠. 가만히 있으면 축복은 굴러오지 않습니다. 순종하시고 빠르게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찾으시는 곳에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그들이 천사들이 얘기한 그 아이를 보고 그들이 기뻐서, 항상 말씀지만 은혜 받은 것은 나누셔야 돼요. 은혜를 나누게 되면, 감격을 나누고 감사를 나누면 더 큰 축복이 몰려오게 됩니다. 내 것, 내 것, 계속 가지고 있게 되면 축복은 사라지고 재앙과 원망과 미움이 달려오게 됩니다. 기쁨을 전했습니다. 그들의 놀라운 것을 전했을 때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니, 목자들도 놀랐어요. 목자들도 놀랐지만 그러나 그들은 자기가 만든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받은 것을 그대로, 우리 삶에서 거저받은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 나눠주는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니에요. 성공한 것이 내 생명이, 나의 물질이, 환경이, 자녀들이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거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그들에게 돌려드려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심할 때 하나님의 택한 마리아는 순종하며 이 모든 말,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라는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겼더라, 순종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축복과 기적의 마지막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응답 받으셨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이 땅 태어날 때 마리아가 그 말씀을 마음에 두었더라. 이것을 어떻게 순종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은 그 당시 율법도 있지만 아이들은 태어나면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게 되면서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럴 때 그들이 약속대로 율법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메시아라고 해서 특별하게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는 행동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메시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얘기하신 신명기 율법을 그대로 순종해서 태어날 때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까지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율법은 모세로부터 왔지만 이제는 그 모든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완성되었고 새로운 것, 은혜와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부터 나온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먼저 율법의 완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할례를 받으시고 이제 그때부터 새로운 은혜, 새로운 진리, 새로운 생명은 예수님으로부터 난다는 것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이런 모습을 볼 때 예수님께서 나중에 공생애 기간에 있을 때 그들이 얘기하죠. 우리가 메시아를 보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영안이 열리, 열리게 되면 사람의 모습으로 왔지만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 깨닫지 못하고 눈이 어둡고 순종하지 못하면 그냥 요셉의 아들, 목수의 아들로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증거합니다. 구주가 나셨으니 너희를 위하여, 나와 여러분을 위해 구주가 나신 이 세상에서 이거보다 크고 기쁘고 강력한 소식이 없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서 여러분을 둘러싼 모든 의심과 두려움과 낙심이 사라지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평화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메시아를 주신 것이고 또한 이 기쁨의 평화는 나만, 내 가족이 아니라 내 주변과 이웃과 심지어는 핍박하는 사람들에게도 증거해서 그들도 변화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이름 모르는 목자들이 순종하고 사람들에게 메시아의 탄생을 증거한 것처럼, 마리아가 그 모든 말씀을 마음에 새겨들고 순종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낸 것을 순종하고 기쁨에 차고 넘치는 삶을 사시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를 주셨으니 곧 메시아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래된 약속, 오래전부터 이 땅에 메시아가 올 것이 예언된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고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 예수 그리스도의 위엄을 증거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공생애 사시면서 사람이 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만이 할 수 있는 모든 권세를 증거하고 죄사함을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은혜와 이 자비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받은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해서 세상 밖에서 안타깝고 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사람들에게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지금도 기다리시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용서한다는 기쁜 소식이 전해되어서 함께 축복의 대열로 돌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살도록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